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2장 찬송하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아 아끼잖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영사 인치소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우리 마지막 60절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이 땅에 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공통적인 목표가 있다면 아마도 그것은 예수님을 닮는 것일 겁니다. 오늘은 이 본문을 통해 스데반이 어떻게 예수님을 닮았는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예수님을 닮아야 하는지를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 스데반의 진술이 마치자 그 공회가 난리가 납니다. 스데반의 진술을 듣고 그에 대하여 이 분노하고 이를 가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스데반은 어떤 태도를 취했을까요? 그의 태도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 7장 55절 56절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스데반의 모습은 예수님을 닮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 15절에서 그의 얼굴은 천사와 같았다라고 말하고 있고, 또 오늘 본문 55절의 말씀처럼 성령으로 충만해 있었습니다. 또한 그의 삶을 돌아보면 은혜가 충만했으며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 스데반의 기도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 7장 59절 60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이 57절 58절에서 이 완악한 유대인들은 스데반의 설교에 마음이 찔렸지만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이 스데반은 이 귀를 막고 달려드는 유대인들에게 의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죽음 가운데서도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스데반의 이 기도의 내용이 어딘가 우리들에게 익숙합니다. 바로 스데반이 죽는 순간 드렸던 기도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드렸던 기도를 생각나게 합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또 누가복음 23장 46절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처럼 예수님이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부르셨듯이 스데반은 자신의 영혼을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못 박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했듯이 스데반도 자신을 돌로 치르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시기와 모략 때문에 죽임을 당했듯 스데반 역시 예수님처럼 죄 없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처럼 스데반은 살았을 때도 예수님의 모습으로 살았고 죽을 때에도 예수님의 모습을 간직하며 잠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스데반의 태도에서 예수님을 닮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았던 이 스데반의 특징은 바로 이 성령에 충만했다는 겁니다. 스데반은 평상시에도 성령에 충만했고 어떤 위기의 순간에도 성령에 충만했고 또한 죽음 앞에서도 성령에 충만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스데반을 향해 이를 갈며 분노를 표출하고 있을 때 성령님이 스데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셨습니다. 하늘을 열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우편에 서신 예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살인적인 분노로 가득 찬 군중에 둘러싸인 스데반이 두려움에 빠지지 않도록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탄의 강력한 무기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두려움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스데반에게 주셨던 겁니다. 그러므로 이 성령 충만이 중요한 이유는 어떤 상황에서든 담대하게 해주고 어떤 문제든 문제로 인식하지 않게 해주고 어떤 일을 만나든 그것 때문에 환경이나 상황에 지배받지 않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말, 또한 이 자기가 취할 수 있는 태도를 온전히 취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위기 속에서 성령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게 되었고 하늘에 열리는 것을 본 이 스데반. 이렇듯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해야 예수님을 닮을 수 있고 성령 충만해야 예수님 닮은 모습이 삶 가운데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여 불렀던 이 찬송가 452장의 가사를 되새겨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의 보화 아끼지 않네. 예수님을 닮기 위해 세상의 어떤 보화도 아끼지 않은 이유, 그 속에 무한한 사랑이 있고 위로가 있고 기쁨이 있으며 오늘을 살아갈 힘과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닮은 것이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고 우리들의 신앙의 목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닮은 삶에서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승리와 기쁨을, 삶의 만족함과 두려움을 이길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가 우리 성도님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았던 스데반의 특징은 그의 죽음이 복음의 열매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그분이 오히려 온 세상을 구원하시고 통치하시는 왕으로 등극하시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데반의 죽음은 오히려 복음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퍼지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또한 역설적으로 하나님은 죽음에 앞장섰던 사울을 복음 전파자로 준비시키셨습니다.
이처럼 스데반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 죽음으로써 열매를 맺어서 제2, 제3의 예수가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각 지역에 흩어져서 그곳에서 또 다른 작은 예수를 낳았습니다. 사도행전 8장 4절 8절의 말씀에 보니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하나님은 스데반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아마 스데반은 주님의 품 안에서 수많은 영혼이 구원을 얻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것을 목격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상황들을 당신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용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인생의 여정에서 어떤 위기, 어떤 고난, 어떤 두려움을 만나든지 그 모든 상황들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고난을 이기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궁극적인 소망은 나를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며 또한 그들이 세상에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이 궁극적인 소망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살다가 예수님처럼 죽는 것. 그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 말에 부담을 느끼기도 하고 어떤 이는 두려워하기도 하며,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세상에 속한 그 어느 누구도 경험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속에 있는 두려움과 이 죄성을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하나 제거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언제나 우리 눈을 주님의 십자가에 고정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스데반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처럼 살다가 주님처럼 죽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스러운 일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 나의 믿음의 씨름, 인내, 희생을 통해 우리 자신은 물론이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또한 우리의 일터, 또한 내가 몸담고 있는 모든 공동체가 큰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는 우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님을 닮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합시다.
이 자비와 관용이 넘치게 하여 주셔서 나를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며 또한 그들이 세상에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하여 달라고 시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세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부부 이 다락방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믿음 안에서 아이들을 잘 양육하게 하여 달라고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스데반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함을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그렇게 예수님, 우리 스데반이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먼저는 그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기에 하나님 그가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또 예수님을 더욱더 깨달아 하나님 그렇게 주님 안에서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더욱더 예수님을 닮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님을 닮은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육체의 소욕과 또 우리 안에 그 욕심을 하나님 내려놓고 하나님 오직 그 주님의 주시는 사랑과 희생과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 삶에서 그렇게 예수님 닮을 살아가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며 또한 하나님 또한 그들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기를 소망하오는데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그 어떤 어려움이라든지 어떤 환난이 있든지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 주어지든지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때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 역경을 이겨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보고 하나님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 예수님을 믿어가는 또 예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일들을 하나님 우리를 통해 보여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크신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